안녕하세요, 찌링입니다. 오랜만에 마크 모드를 가져와 봤는데요. 메인이 되는 건 Farmer's Delight 모드인데요. 다양한 농작물들과 다양한 음식들이 추가된 모드예요. Farmer's Delight의 모든 요리를 해보면서 밭도 만들고 동물도 키워볼게요. 재밌겠다. 그럼 시작할게요. 잠깐 이 맵을 살짝 설명을 하면은 여기는 제가 잠깐 둘러봤는데 여기는 보니까는 섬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모험을 한번 떠나긴 해야 돼요. 시작은 역시 나무부터 캐야죠. 섬이라 나무가 한정적인데 부족하면 다른 곳에서 구해오면 되니까 열심히 캐보죠. 일단은 판자부터 만들고 네 개로 제작대를 만들어줍니다. 판자로는 막대기 만들어주고 판자가 모자른데 좀 더 캐주고 나무도끼부터 만들어보죠. 돌도구로 넘어가려고 나무 곡괭이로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돌을 열심히 캐면 되죠. 너무 어두우니까 석탄을 캐줄게요. 드디어 좀 밝아지겠네요. 횃불 만들어주고 이제 돌도구로 넘어갑시다. 일단은 돌곡괭이 만들고 식량이 급하니까 씨앗부터. 어? 바로 나오네. 몇 개 더 구해서 가죠. 사탕수수도 설탕 때문에 필요해요. 닭은 따로 안 데려와도 되겠네요. 달걀 하나 먹어주고. 날이 밝았네요. 집을 짓기 전에 거슬리는 나무들은 다 캐줍니다. 땅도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. 하루 종일 땅만 파네. 이 정도면 되려나? 사이에 원목 넣는 거 나쁘지 않은데? 건축할 땐 홀수로 해야 예쁘다던데. 어? 철이 있네? 하나밖에 없네. 광질할 때 꼭 필요한 게 있죠. 그건 바로 다락문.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 열었다가 닫아주면 엎드려지는데 이제 한 칸만 캐면서 가면 됩니다. 들어가서 회수를 해주면 어? 에이, 그냥 갑시다.
그렇게 땅속에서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. 나중에 구리가 필요하니까 챙겨주고, 생각해보니 음식을 안 챙겨서 오래는 못 있고 구리랑 철만 좀 캐왔어요. 이제 철도구 만들 수 있겠네요. 일단 침대부터 만들어야겠다. 근처에 양이 있던데 털 깎아오죠? 좀비랑 같이 있는데 저리 가! 어, 좀 부족한데? 내일 침대를 만들겠네요. 일단 집부터 좀 만들어보죠. 일단 판자로 해두고 나중에 고치죠. 임시로 만든 흙벽을 교체해줍니다. 보트를 만들고 밖으로 가봅시다. 오! 아무 일도 없었다. 닭은 있어서 고기만 좀 얻어주고 얻어, 얻, 얻어주고 소는 꼭 데려가야죠. 바다 건너야 되니까 보트 태우고 갑시다. 사탕수수도 좀 챙겨가죠. 데려올 곳을 좀 만들어 볼게요. 크게 할 필요는 없고 작게 만들어 줍니다. 이제 침대를 만듭시다. 판자가 부족하네요. 양털 세 개, 판자 세 개가 필요하죠. 이쯤 배치하면 되나? 이제 저기로 옮겨줄게요. 여긴 닫아주고, 너 여기서 대기해. 다른 애 데려올 테니까. 여기 있다. 친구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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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이.
친구야, 이거 좀 타봐. 아주 재밌는데 데려다 줄게. 됐다. 저기 아주 좋은 섬이 있다고. 여기로 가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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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올라가자, 친구야. 올라가라고! 가라고, 올라가라고. 미리 없으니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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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올라가! 하, 이걸 어떻게 끌어당기지, 이거? 데려오기가 쉽지가 않네. 음, 유인해서 데려오는 게 짱인데. 그럼 밭을 살짝 빨리 만들어야겠는데. 간단하게라도. 올라와, 올라와. 한 칸만 더 올라가자. 예. 어, 이거 여기도 괜찮아. 같은 높이는 보트로 이동할 수 있으니까요. 이제 이쁜 사랑하렴. 오늘은 살짝 농사 지을 곳을 조금 마련을 해보죠. 여기가 나으려나? 여기가 앞쪽이 밭이고 저쪽이 목장인 게 낫겠다. 생각보다 너무 멀어가지고 농사 짓는 데가 가까워야 차라리 좀 조용하잖아요. 목장은 여기다가 하면 되고, 하나는 한 칸 앞쪽으로 놓고, 아까 여기 주변에 닭이 한 마리 있었는데 여기다. 오고 이리 와.
됐다. 농사할 것도 챙기고. 그래도 한 마리는 나오겠죠? 어? 나 방금 우클릭으로 던진 것 같은데? 어? 어? 꼬꼬야. 이리 와. 이제 맛있는 거 줄게. 이리 와. 너 납치된 거야. 자, 병아리 낳자. 음, 좋아요. 요 땅이 딱 농사짓기 좋아 보여서, 아, 얘네 데려가야 되는데. 얘네가 밀에만 반, 반응을 하니까 옮겨갈 곳에 미리 배치하고 다음날이 밝았습니다. 밀밭을 먼저 만들어 보죠. 원래 오 곱하기 오인데 막 그렇게까지 많이 만들 필요는 없으니까 적당한 크기로 만들죠. 그 반블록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. 어? 다락문이 아니라 반블록. 어? 이러면 없어지는데 이건? 없어지지 않나? 어? 아니네. 나 양도 있는데 걔들도 데려와야 되는데 미리 좀 만들어지고 나서 데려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진도 나가려면 돌을 좀 구울까? 그, 그게 있을 텐데. 돌, 돌 가는 거? 그 재단기인가? 응, 석재 절단기. 아, 돌을 먼저 구워야 되는구나. 다 구워졌나? 됐다.
여기다가 놔주고, 이번에는 이 외관 중에 제일 중요한 분수대, 아, 중앙이랑 안 맞는 거 조금 불편하네 이거. 흙은 이쁜 석재 벽돌로 바꿔줍시다. 기둥도 바꿔주고 이 느낌이 맞다. 오늘은 농사를 좀 할까요? 잘 자랐네요. 양부터 옮겨볼게요. 집으로 가자. 너 납치된 거야. 나중에 친구 만들어줄게. 양탄자를 깔아서 넘어다녀야겠다. 수가 많아지면 문 닫기 힘드니까. 이번엔 병아리 나오나? 땡! 흙을 조약돌로 바꿀까? 음, 이쁘다. 밀이 꽤 많이 늘었죠? 조금 더 키워야 되나? 더 넓혀볼까나? 우물 지붕을 모닥불로 꾸며야겠다. 삽 우클릭으로 불을 꺼주면 끝!
이 녀석은 어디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? 어? 당근이 나왔네? 어? 감자도 나온다고? 여기다가는 감자나 당근밭 같은 거 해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여기서부터는 밭을 작게 만들어야지. 당근 심어주고 여기는 감자. 뼈가루로 작물들을 빨리 키워보죠. 이 정도면 괜찮다. 이제 사탕수수 밭을 만들어 볼게요. 사탕수수는 물가에 자라서 물을 일렬로 배치하면 돼요. 이제 감자를 좀 구울까요? 어? 계란 프라이가 있네요? Farmer's Delight에 추가된 건가 보네요. 이것도 처음 보는 건데? 어? 양파도 있고 쌀도 있네? 계속해서 물 넣어주고 농작물이 물로 안 떨어지게 반블록으로 막아줍니다. 식료품 선반도 처음 보는 거다. 아, 다락문이 필요하네요. 아, 반블록이 필요하네. 여기 있던 것 같은데 여기 있다. 여기에 요리 관련된 거 넣어야겠다.
보니까 화로는 벽돌이 필요하던데? 벽돌은 어떻게 만들지? 점토덩이를 가열을 하면 남는구나. 나중에 점토덩이를 잔뜩 구해와야겠네. 슬슬 초도 살짝 죽여서 가방을 만들어서 가야 될 것 같은데. 가기 전에 농사쿨 싹 돌려주고 한 줄 더 추가할까? 소 번식을 좀 하고 죽여야겠다. 여섯 개 정도면 되려나? 어, 가방이 아닌가? 배낭인가? 실 네 개, 가죽 네 개, 상자 하나. 어, 두 개밖에 없네? Oh no. 가서 파밍해야겠는데? 저기 가야 되는데. 치사한 녀석! 에라 모르겠다. 오, 동굴인가? 벌써 다음 날이 됐네? 어여여여여. 아이고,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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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 싫어! 죽어! 오. 불을 좀 끄고 어둡게 했더니 그나마 좀 보이네요. 이제 너무 안 보였거든요? 하나 퍼가자. 온 김에 용암 퍼가야지. 또 쓸모없는 게 이거 버리고, 이거 버리고, 이거 버리고. 겁니다.
금도 하나 캐주고. 오, 이거 다이아, 다이아죠? 오, 다이아 처음으로 먹었다. 더 없나? 조합법이 뭐였더라? 와, 가방 있다. 다음 단계가 구리였나? 구리를 거쳐야 돼서 구리 가방을 업그레이드하고 철 가방까지는 업그레이드 못할 것 같네요. 뭘 아까 안 가져가셨지? 어, 석탄. 석탄이 없네. 이거 만들고 싶은데 이거 하려면은 기능틀만 있으면 되네요. 음, 이거 만들려면은 좀 들-, 들고 가야 되겠구나. 가방에 그러면 넣어갑시다. 좋아요. 다시 지하로 향하는 찌링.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? 다음 편에 계속.